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소장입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제일 먼저 매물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흥해읍 학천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 내 2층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흥해읍 학천리의 마을 옆 10가구 정도의 전원주택 단지 내 전원주택으로 주변 환경이 깨끗하고 조용한 마을에 위치합니다. 본주택의 바로 뒤쪽에 초등학교가 위치합니다. 마을 전체가 지대가 높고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일조권이 좋으며 통풍이 잘 되는 지역으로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60%입니다. 대지 면적은 412제곱미터 120평이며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평은 128.4제곱미터 39평입니다. 일반 목구조 2층 주택으로 2017년 3월 20일 준공된 신축급 주택입니다. 주택의 기본 골조는 목조주택이며 외장은 전체적으로 스타코 시공과 일부 징크로 되어 있으며 거실 앞 데크가 넓은 구조입니다. 매물번호 747번 포항시 북구 흥해읍 학천리 전원주택 매물에 대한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412제곱미터 125평이며 건축 면적은 128.4제곱미터 39평입니다. 주 용도는 단독주택이며 구조는 일반 목조주택입니다. 2017년 3월 20일 준공된 신축급 주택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동향입니다. 방 3개와 욕실 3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법정 주차 대수는 한 대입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상대 정화구역입니다. 흥해읍 학천리는 2인지구 바로 옆 마을로 지대가 높아 일조와 통풍이 좋고 전원생활에 아주 좋은 위치이며 포항 KTX역에서 3km로 차량 5분 정도의 거리입니다. 주변에는 도움산 산림문화수련장이 있어 전원생활에 선호하는 지역이며 목조 2층 주택과 정원이 예쁘게 꾸며진 전원주택입니다.
매매 금액은 동영상 후반부에 안내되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항, 경주, 울진, 영덕 지역의 부동산 매물을 의뢰하시면 다양한 매체를 통하여 빠른 매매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주택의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내부는 전체적인 세련된 화이트톤이며 넓은 일자형 구조입니다. 1층은 거실, 주방, 보조주방, 욕실 2개와 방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양상은 39평이나 준공 후 주택의 후면에 보조주방과 다용도실, 창고 등을 추가 설치하여 더 넓고 실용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도보 5분 거리에 초등학교가 있어 단지 내 젊은 층이 이사를 많이 오는 곳으로 5분 거리에 아파트 단지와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법정 주차 대수는 한 대이지만 주택의 앞쪽에 자체 주차 2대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진입 도로가 6m로 차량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난방은 기름보다 저렴한 LPG를 사용하고 있으며 최적 거래제로 별도 연락을 하지 않아도 업체에서 교체하고 사용한 만큼 요금을 부과하는 방식입니다. 이제 2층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은 14평으로 방 2개와 욕실 1개, 데크로 구성되어 있으며 창이 많아 채광이 좋아 밝은 주택입니다.
초등학교와 공원 그리고 편의시설이 가까운 곳에 위치해 전원주택을 찾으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람을 설정하시면 최신 매물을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4억 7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매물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